아, 얼굴 너무 부었어. 목소리도 안 나와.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한 입 먹다가 표현하려고. 음, 마시마로 안에 들어있습니다. 음, 진짜 맛있다.
통하는 거야? <laughs> 찍고 있는 거야? 넌 누구랑 계속 말하는 거야?
최근에 먹은 과자 중에 제일 맛있다. 화장을 더 하고 오겠습니다. 빠바바밤. I'm a fall in love, baby. Come here and touch me. 어? 이 아줌마 누구야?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 근데 우리 어떻게 에펠탑이 하나도 안 보여. 빅버스에 왔습니다. 루브르 박물관. Come come. Oh my God. 오늘의 날짜는 팔월 팔일 월요일인데 사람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말이나 된다고 생각하시죠? 줄을 어디 서야 되는지 모르겠어. 줄이 정말 끝이 없어요. 지금 한 오 분 걸었는데도 끝이 없어. 네, 예약 꼭 하고 오세요, 여러분. 와, 미쳤다. 저거 어떻게 기다려? 줄이 여기서 저기서 이렇게 줄이. 게으른 자들의 나태지옥인가? 여기가? 네 시간은 진짜 오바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아니, 기다려도 돼. 뭐 심한가? 두 시간은 기다릴 줄 알았는데.
그냥 여기 사진을 찍고 가자.
<laughs> 괜찮아? 루브르 안 봐?
어쩔 수 없지. 네 시간 버릴 만큼 가치 있는지 모르겠어.
네, 저희는 루브르를 못 보고 갑니다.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Go!
한방 미소를 지으시네.
아, 아쉬워. 뭐가 있긴 있다, 밑에. 와, 밑에 뭐가 있네. 우와, 대박. 처음 알았어. 가보질 못했으니 어떻게 알겠어.
저 개선문이야?
지하철이 다 파... One café crème? 카페라떼죠, 그냥. And one 지연 and one 한타. 우리 옆에 아무도 안 하는 걸 보니 아마 코로나가 무서워서인가요?
짠.
뜨거운 걸 싫어하는 언니 차가운 것도 싫어.
음료수도 차가운 거. 물은 차가운 거.
정말 가지가지다.
짠. 짠 아침.
우리 약간 파리지앵 라고 나만 생각하는
있어? 이때까지 가본 해외 중에 한 번 더 가게 하고 싶은 어디가
파리.
파리? 진짜? 왜?
제일 비싸니까.
응.
언니는? 음, 칭따오. 이상한 사람이야.
제대로 못 즐긴 거 같아.
어떻게 즐길 게 없어. 제일 기억에 남는 걸 꼽으라면 발리지. 언니, <laughs> 우리, 우리라고 해. 우리
아니, 발릴 것 같았어.
혼자 가봐. 기억이 안 날 수가 없지. 팔뚝이 두꺼워 보이겠지만 두꺼운 게 아닙니다. 착시예요. 잠깐 두꺼워 보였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르 마시에 왔습니다. 언니는 저 신경도 안 쓰고 있고요. 저는 카페라떼 마시고 있어요. 얼굴이 너무 부어서 음, 맛이 좋네요. 루브르는 못 갔습니다. 돈만 날리고 이렇게 근처 아무 카페나 들어왔습니다. 스카프를 산 걸 메고. <laughs> 바로 크로크무슈고요. 이건 비비큐 사이드로 하나 시킨 거고, 언니가 잘라주는 크로크무슈. 햄이에요?
네.
왜 초콜릿 크로와상 안 나오지?
까먹은 거 아니야?
음. 감자튀김은 언제나 맛있지.
여기 핸드메이드라고 했는데.
여기 왜 핸드메이드야?
별로.
진짜?
너무 맛있어.
음! 먹어봐.
너 영어 다 까먹었어.
음. 영어라고 할 게 없었어, 오늘.
중국인들은 이것도 몰랐어.
음.
근데 되게 친근한 맛이야. 미쳤다.
이게 맛있다.
아, 진짜 달콤 고소하다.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이만 원짜리인데 당연히 맛있어야지.
이만 원짜리야, 이거? 이거?
음.
매우 만족스럽고
맞아. 아무튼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염소.
어? Stop it. 음, 이 파리의 오줌 냄새. Excuse me. Bonjour. Hello. 우리 한 시간 바쁜 사람인데 정말. 피곤스. 오늘은 구두를 신었다는 거. 엄청 힘들어한다는 거. 귀여운 척 하는 거 보라고. 아코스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메르시에 갑니다. 메르시 갑니다. 어? <laughs>
이거 찍혔나?
나 나이스한 거 봤지?
Okay.
두두두둥.
You know, I've been a, a teacher, you know, we Espresso du coup.
됐어?
Oui, oui, ça.
Ah ok, ça arrive. Ça arrive.
<laughs> 그래도 유, 프랑스 오면 크레페 먹어야 된다 그랬는데.
Because you know it's like that song too. You know, then you know the teenagers, you know, it's like a transition time, and it's like whoa, it's like a roller coaster all the time.
Merci. 드디어 메르시에 오신 지연님, 드디어 물건을 하나 사실 것인가요? 와, 귀여워. 귀여워, 티셔츠. 얼마야? <laughs> 돈부터 봐.
시간도 다, 다 줄까?
오십오 유로야. 저는 지금 에코백 두 개를 사려고 합니다.
Travail que je dois faire, quoi. Donc, euh, dites, euh, bah, je peux pas, euh, j'ai ce job-là.
이 색깔, 이 색깔. 메르시예요. 드디어 그 고대하고 고대하던 메르시에 왔습니다. 태양광이 죽이네. 앉아. 깜찍한 에코백도 있네요. 이거 좀 더 비싸요. 이거 예쁘다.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 조합이에요. 그릇. <laughs> 저거 봐. 제가 원래 이 노트를 사려고 했는데 인간적으로 너무 비싼 거예요. 만 오천 원이 말이 돼? 제가 퍼스, 긴급 personal color. 제 피부톤을 보네요. 둘 다 괜찮은데? Come on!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아? 우리 엄마 봤으면 사라고 했을 텐데. 가격 보고 안 사줬겠지? 아, 여기서도 암내가 나냐. 야! 왜?
Sorry. 아씨, 기절할 뻔했네.
아! 바로 여기야.
바로 나왔네.
아, 깜짝 놀래.
한국인 뭐야? <laughs> 수영 수영 아파. 집에 갑니다. 생사탈 갑시다. 그 빵 끝. 헉, 크로와상 있어요. 빵. 에클레어. 갑시다. 우리 드디어 빵을 먹습니다. 먹어보자. 아! 비둘기 맛 크로와상. 최악인데 언니?
왜 이래?
왜?
맛있어.
무슨 시작해요? 괜히 언니가 시켜서 맛있는 척 하지 마. 맛있진 않아. 그러니까 뭔 맛이야 그게? <laughs> 왜 이번에 언니가 그래? 음! 짠. 봐. 지금 똑같은 표정 나온다. <laughs> 와, 왜 이래?
모히또 맞아?
아니 진짜 리얼이야?
이게 찐 모히또인가 보다. 우리나라 모히또는 맛있게 만드는 거. 맥주 뭐 다른 거 한 개 더
인종차별 아니야? 진짜 맛없어. 돈을 땅바닥에 버린 기분이야.
Very hot. Thank you. 에스카르고가 나왔어요.
우와, 뭐야.
이거는 pork rib? 몰라, 빵? 따뜻해. 프렌치 프라이. 뭐야? 너무 뜨거워. <laughs> 표정. 뜨거워. 원래 이렇게 먹는 게 맞나?
이게 달팽이야? 소라 아니야?
응. 왜 언니 맘대로 소라래?
표정. 어때요?
진짜 맛있어.
맛있어? 그냥 조개 맛 아니야? 소라 맛? 맞지?
되게 맛있는데 소스가 맛있어. 진짜 반응이?
이걸 샀는 거 아니야?
맞아. <laughs> 왜 이제야 말해, 언니? 난 손 다 뒤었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이 소스가 딱 봐도 맛있어.
냠. 손맛이 맛있어, 그냥. 달팽이라고 생각하고 먹어봐. <laughs>
고소해.
응.
와, 근데 진짜 너무 안 익은 거 아니야?
맛있어.
구분이 안 돼.
아니, 이게 좀 깜짝 놀라는 맛이야.
응? 아, 너무 빨리 약간 고생
어? 딱 분위기가 너무 예쁘다.